저 진짜 라이브 방송 오랜만인데 잘 지내셨어요?
저도요.
동생들 이뻐요.
<laughs>
나보다 언니가 봐. <laughs>
다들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지금 2시 25분. 오늘 금요일인가?
오늘 금요일인가요? 금요일이죠.
오늘 금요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학교 학생들은 지금 이거 못 보겠다, 그지?
지금 10월, 그렇네.
지금 다들 근무 중 볼륨 줄이고, 아, 그래서 약간 들어오시는 분은 많은데 얘기가 많이 없나 보다.
학생들은 열심히 공부할 때. 아, 그렇네.
<laughs> 이거 몰래 몰래 보고 계시나 봐.
진짜. 그런가 보다.
대학 면접인데 응원해달래.
대학 면접 잘 보시고요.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아이, 떨어져도 괜찮아요.
돼. 괜찮아요. 이정이가 괜찮다면 괜찮은 거예요.
에이, 괜찮아요.
맞아요.
네, 저도 탈락했는데. <laughs> 언니 요새 끝?
<laughs> 아유, 그래도 잘 멋있으니까 됐어.
맞아, 맞아. 이렇게 잘 이렇게 있으니까 상관없고.
그럼. 그럼 됐지.
그럼 됐지.
그럼. 여러분 지금 다 타자 치고 싶은데 못 치시고 지금 보고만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언니 제가 들어드릴게요.
좋아요.
이렇게.
좋네, 좋네.
하나죠.
너무 좋다. 여러분? 네.
와, 근데 이 시간인데도 엄청 많이 들어와 주셔.
그러니까 엄청 많이 들어오네. 어디 가세요? 저희 지금 그 간담회?
네, 종영 간담회를 갑니다.
맞나? 공영 간담회? 해서 약간 기자분들 인터뷰 뭐 그런 거 가는데
맞아, 맞아요. 언니 진심으로 축하한대요. 그리고 다치지 말고.
감사해라.
또 레전드 무대 하시면서 이제 우승하셨잖아요. 여러분 이거 봤죠?
이거, 자, 이게 동작이 많은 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셔.
알려주세요.
자, 이게 노래가 베놈이거든요.
공개해주세요.
그래서 V를 약간 생각을 해서 V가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하면 너무 재미없으니까 이렇게 시작해서 V를 만들고 쌍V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죠, 그죠. 와우.
베놈.
너무 멋있었어요.
해서 요렇게 하고 쫙 벌리고 요거는 촉수를 표현을 해봤어요.
맞죠? 네. 그리고 바로 어깨 아이솔레이션.
네. 하고 아이솔레이션.
네. 너무 멋있었죠. 현장에 제가 현장에서 봤잖아요. 저는 처음 2초 보고 소리 질렀어요. 옆에 있는 모니카 언니랑 찢었다 하고.
<laughs>
진짜, 진짜.
오호.
그리고 모니카 언니랑 바로 1등 하겠다. 이렇게. 언니 1등 할 거야. 진짜, 진짜.
오, 오.
네. 진짜 그랬었죠.
아, 근데 진짜 다 멋있었어.
근데 그날은 안 멋있었던 분들이 없었죠, 사실.
솔직히. 맞아. 다 멋. 아니, 근데 그날뿐만이 아니라 다들 멋있었어, 진짜.
맞아. 근데 사실 매 무대마다 그런 건 있었어요. 라치콘 무대하고 라치콘이도 1등 할 것 같아 하고 코카앤버터하고 뭔가 코카앤버터 언니를 1등 할 것 같기도 하고 했는데 이제 한이 언니 보고 홀리뱅 1등 하겠다.
어, 어, 다 잘해서.
근데 이제 마지막에 훅 보고 훅도 1등 할 것 같은데 예.
<laughs> 막, 엄마 찬스? <laughs> 엄마 카드는, 어, 엄마 카드 이거 치트키인데, 이러면서.
<laughs> 엄마 카드? 근데 보면서 눈물 나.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네 무대를 다 보고, 아, 오늘은 누가 1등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런 게 있었죠.
아, 맞아.
우리끼리 또 당연히.
맞아, 맞아.
너무 다 잘하는 분들이었기 때문에.
근데 사실 너무 다 잘해서, 저도 상관없었어. 왜냐면 너무 다 잘했기 때문에.
맞아, 그러니까. 그죠. 저도 속상하지 않은.
맞아. 그치.
예.
딱 그거야. 그래서 제발 다들 잘해줬으면 하는 마음도 있었어. 왜냐 혹시라도 지면 안 속상하기 위해서.
아, 그쵸, 그쵸. 내가 지더라도?
<laughs> 내가 지더라도 안 속상하기 위해서.
예. 맞아요. 저도 그래서 실제로 이제 파이널 그거 가기 직전에 탈락했을 때도 막 엄청 속상하지 않았어요. 왜냐면 이미, 아, 여기 다 잘하는 사람들밖에 없는데, 뭐. 예.
맞아, 맞아.
억울하지 않았죠.
그치. 어. 미드타운 오시는 게? 아이씨, 오빠.
왜, 그게 뭐야?
<laughs> 아니, 미드타운이라고 여러분, 그 가로수길에, 그러니까 커피숍도, 그러니까 약간 뭐라, 펍같이?
예. 아.
약간 펍이라고 해서 뭐라, 라운지?
예.
그러니까 미드타운이라고 저 친한 이제 오빠들이랑 동생들이 <clears throat> 되게 잘생긴 모델 출신의 아주 잘생긴 5명의 사장님이, 아, 6명, 한 명 더 꼈다 그랬다, 맞다.
예.
그러니까 여러 명의 아무튼 사장님이 엄청 잘생겼어요. 한번 <laughs> 얼굴 보러 가라고 하는 것 같아.
<laughs> 한번 체크하러 해.
근데 분위기도 되게 좋고, 사실 거기 또 지하에 약간 이제 가오픈하고 이제 오픈해, 요번 주에 오픈한다.
예. 오, 그래요.
내일인가? 정식 오픈이 주말에 한다고 했는데 아무튼 시간 되시면 한 번씩 꼭 가보세요.
예.
진짜로.
아주 기대가 됩니다. 예리가 저도 같이 있고 싶은디 했거든요.
완전, 아, 뒷좌석도 다 안전벨트구나.
아, 안전벨트.
아, 죄송합니다. 아, 맞다.
안전벨트 매야 돼.
그거를 생각 못했네.
저희가 안전벨트를 매겠습니다.
혼났어, 혼났어.
혼났어, 혼났어. 예.
죄송합니다. 응,
여기 언니. 예리가 이제 저도 같이 있고 싶은디 했는데 저희가 사실 아까 예리랑 같이 있었잖아요.
응. 그쵸, 저희가.
이제 그거는 이제 곧 공개될 이제 다른 컨텐츠로 이제
응, 맞아. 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 뭔가를 또 같이 하긴 했어요, 또.
맞아요. 아직은 얘기할 수 없지만 네, 좋은 소식으로 찾아뵐 거고요.
또 하긴 했어요. 예리.
그리고 어제 많은 분들이 또 우리 아형 기사 사진도 본 것 같은데
맞아. 응,
우리 어제 또 너무 재밌었잖아요, 녹화가.
응, 응. 너무 재밌었죠?
그래서 빨리 방영이 됐으면 좋겠고 또 이제 17일인가 이제 나오는 문명특급도 또 찢었죠, 찢었죠.
맞아, 맞아. 또 그냥 기가 막히게.
네.
미안한데 우리가 더 재밌었던 거 알지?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어, 우리가 또 재밌었어.
맞아, 맞아. 그날 너무 재밌었고. 또 보여드릴 게 너무너무 많죠?
맞아. 응, 맞아. 너무 많아요.
네, 너무너무 많고. 네.
아이언 기대됩니다. 맞아, 아이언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진짜로.
<clears throat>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근데 나 교복을 몇 년 만에 입었는지 몰라.
저는 거의 교복을 그렇게 장시간 입고 있었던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교복 진짜 오랜만에 입었어. 진짜 교복 나는 몇 년 만이냐?
언니는, 언니 실제 학교 교복이 무슨 색깔이었어요?
15년, 16년? 나도 회색 치마.
회색 치마?
응, 응.
그리고 넥타이?
어, 그래도 까만색 넥타이였어, 우리는.
오, 진짜 클래식이네?
어, 까만색 넥타이에 회색 치마에
네, 네.
네네네. 네.
생각이, 마이도 검은색이었어.
모니카 팀이요?
까만색,
와, 완전
지금
까만색,
클래식.
잠시만요. 확인해 볼게요.
회색 그 치마에
네?
네.
조끼가 약간 파란색, 회색 좀 체크무늬?
무슨 소리야, 거기
이런 거였어.
어,
응.
지금 2시에 끝내서 내보냈는데.
그렇구나. 저는 미국에서 잠깐 학교 다녔잖아요.
어, 어.
근데 우리는
네네네.
미국도 교복 있어?
네,
교복 있죠. 우리도 교복이
있어?
네네, 네.
어, 그래.
있죠. 근데 한국 교복이랑 좀 많이 다르고 우리는 그냥 반바지, 그러니까 이렇게 무릎까지 오는 베이지색 바지에 와이셔츠 입고 학교 맨투맨이나 후드를 막 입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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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막 넥타이나 이런 게 따로 없었어요.
아, 근데 그게 교복이었어?
네, 그 교복.
음, 음.
제 인스타 가면 사진 하나 있거든요. 이렇게 쭉 밑으로 가면.
너무 다시. 기대 중. 유퀴즈, 어, 유퀴즈도 재밌었어.
아, 유퀴즈도 이제 곧 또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아, 근데 다 너랑 나랑 같이 안 했네.
아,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조가 나뉘어가지고.
우리 되게 친한데.
그러니까 한 번도 조를 같이 그게 없네.
<laughs> 우리 되게 친한데.
네.
응? 그래서, 네?
<laughs>
이제.
아, 그,
일단 저희는 스케줄을 또 하고 다음에 또 이렇게 해볼게요.
예. 여러분 저희가 그쵸
이동하면서 한번 얼굴 보여드리려고 너무 또 라이브 오랫동안 못했고 원래 끝나고 바로 해드리기로 나름 저는 약속을
만나 뵙고 싶어서 네.
모니카.
했었는데 못해가지고
응, 응.
그러게요. 다음에 또
죄송해서 제가 또 시간이 날 때 또 라이브를 꼭 하겠습니다.
응? 어디, 너 지금 어디야?
챙겨서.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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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점 하시고요. 점심 드셨나?
맞점
만약에 점심 드셨으면 이따가 맞점
응.
맞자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하세요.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기
아니, 그러니까 우리
안녕.
조심하세요.
작전시 찍고 오는 건 알고, 거기서 2시에 끝내서 넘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서, 2시 반.
빠빠.